보성 다양제에 대해서 전국 시청자 여러분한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마디만 해주세요.
예. 관광객은 물론 우리 국민들과 다 함께 이렇게 어우러져서 이렇게 갖는 정말 그 녹차의 대축제입니다. 그래서 누구든지 한번 이렇게 와서 정말 이 다양제에 참석을 해 보시면 아, 정말 우리나라의 차 산업이 이렇고 차 문화가 이렇구나를 충분히 알 수 있는 축제라고 생각이 됩니다.
잡아서 던지고 아니면은 이 방법도 있어요. 이렇게 던지는 방법도 있어요. 이거 나물로도 비벼 먹고 그러잖아요. 이거 좋은 거라.
지금 차 만들기 전체 체험 행사를 이 본 행사장에 두 군데, 그리고 저희 차 생산자 쪽에서 8군데를 별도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10개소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. 차잎 따기도 작년에 1개소였는데 금년에는 저희 행사장 주변에 2개소하고 또 차 생산자 쪽까지 해서 10개소. 그래서 저희가 주로 차 체험 그쪽에 이번 행사를 주로 포인트를 잡고 상당히 준비를 했는데 그 성과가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다양제를 통해서 보성이 가지고 있는 차의 역사성을 이어가고 또 이 차가 우리 보성 군민들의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는 그러한 축제입니다.
그러면 이렇게 공연을 하고 나니까 그러면 이렇게 뭐 주민들이 여기 있는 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네.
근데 기분은 어떠세요?
네. 아, 그 보성이라는 곳이 이 기운이나 이런 느낌이 굉장히 차분하고 또 제가 이렇게 공연장을 여러 번 다녀보지만은 공연 관객들의 그 질도 굉장히 높으신 것 같고요. 아, 정말 이렇게 공기 좋고 녹차가 유명한 녹차의 수도 보성에서 이렇게 공연을 하게 된 거 정말 너무 행복하게 생각하고 군수님 약속대로 <laughs> 내년에도 또 찾아뵙는 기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.